네, 영어과 이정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받은 문제는 자, 고1 문제하고 중3 문제 받았는데요. 네, 고1 문제는 <clears throat> 네, 3등급을 대상으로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중3은 85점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 보시면 무슨 내용이냐면 외국에 가본 적 있니? 여행을 많이 해본 적 있니? 그리고 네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너 알고 있지? 네가 어디 저 지구에 어디를 가든지 있잖아. 네가 영어하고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네가 저 해외에 갔을 때 영어는 뭐 할 것 같아? 뭐 할 것 같냐면 다소 다를 것 같아. 자, 뭐가 다르냐면 the way you speak of it. 자, 네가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방식이 다를 것 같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the way 다음에 자, how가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요 다음에 speak of. 자, speak of. 자, 요거 speak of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고요. 보통은 이렇게 말하다 동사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say는 어떻게 쓰이죠, 준영쌤? 보통 삼형식으로 쓰이죠. say that절. 그 다음에 tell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씁니다. 되게요. 그리고 speak는 언어를 말한다든지 여기처럼 speak of가 잘 쓰였는지 이런 형식으로 쓰게 됩니다. 예, 이렇게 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레베카하고 다른 사람들이요, 계속해서 격려를 해요. 린다가 그 등록을 마지막으로 등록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격려를 해요. 근데 레베카가 그 당시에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았어. 그런데 7년 후에 그녀가 어떻게 하냐면 편지를 받았어요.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린다로부터 받았습니다. 근데 묘사하는 거죠. 내적인 그런 투쟁이 있었던 거야. 아, 이런 사인하라고 이렇게 권유했던 것이 이 린다에게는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린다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요. 여기 이제 so that 구문이죠. 그 컨테스트에 그 사인하라고 했던 거, 그것이 아주 불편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어떻게 합니까? 취소하려고 어떻게 돼요? 다음날 그 컨테스트 디렉터에게 접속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는 여기인데요. demanded, 요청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대시 빠져 있죠? 그녀의 이름이 리스트에서 어떻게 되라고요? 제거되라고요. 그러니까 삭제해달라고 긴장이 되고 불편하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빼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는 여기 demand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시 나오고요. 주어 다음에 여기 자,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줘도 되고요. should를 빼줘도 되는데 여기 동사가 어떤 동사들이 와야 되죠, 원수쌤?
주장, 주장이나 요구나 명령이나 제안.
네. 네. 주장하다, 요구하다, 명령하다, 제안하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 되고요. 여기 should가 있잖아요. 여기 뒤에 내용이 뭐뭐 해야 된다는 당위성을 나타내야 됩니다. 당위성을 나타내지 않으면 여기 내용처럼 요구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여기 과거, 여기 demand가 과거니까요. 여기도 과거로 맞춰줘야 됩니다. 이런 문법 사항이고요. 네, 세 번째는 네, 여기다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오래전에 그 상인이 살았는데, 이런 상인이 살았는데 바그다드에 그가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몇 년 동안 이렇게 저축했던, 그죠? 저축했던 동전, 요게 걱정이 됐어요. 그래갖고 그거를 누가 저기 항아리에다 담아갖고 그 위에다가 올리브를 이렇게 넣어둬요. 그리고 그거를 그 항아리를 봉하고요. 그걸 친구한테 이렇게 데려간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자, he saved 왔고요. 자, for years가 왔습니다. 자, 수년 동안 저축해왔던 이런 내용이니까요. 여기 saved를 더 이전에 나온 내용이니까요. 다른 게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연결되는 내용인데요. 이제 7년 후에 친구가 돌아옵니다. 근데 아직 안 돌아왔죠? 아직 안 돌아왔고, 그 라시드하고 그의 아내가요, 저녁을 먹으면서, 무대 중간에서 저녁을 먹으면서, 야, 내가 올리브를 맛본 이후로 아주 오래됐어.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since인데요. Since하고 이제 여기 for처럼 이렇게 나오면 현재 완료로 바꿔줘야 되겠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it를 다른 형식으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포인트는 이렇게 잡았고요. 네, 3부를 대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시면 포인트에서 잡은 것처럼 물론 등급이 낮은 학생들에게는 관계 부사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줘야 되고요. The way하고 how가 생략된다는 거, 둘 중에 하나만 써줘야 된다는 걸 설명해 주고요. 여기 speak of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바꿔주고요. 두 번째 보시면 자, 주장하다, 제안하다, 요구하다, 명령하다 이런 동사 다음에 that절에서 뭐뭐 해야 된다 이런 당위성을 나타낼 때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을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원석쌤 어떻게 바꿔줘야 됩니까?
갓의 개수.
네, 앞에 demand도 나오고요. Her name, should가 빠져 있고요. 아이고, <clears throat> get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의 이름이 어떻게 된다? 제거돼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3번을 보시면 더 이전에 몇 년 동안 이렇게 저축해왔던 돈이니까요. 어떻게 바꿔주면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he had saved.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Had pp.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은요. <clears throat> 포인트 잡은 것처럼 내가 올리브를 맛본 이후로 자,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났다 이렇게 봐야 되니까요. Have pp, has pp, 현재 완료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축약형도 가능하죠? <clears throat> Has been a whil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